아, 어제랑 요새 좀 일찍 오고 있어. 좀 이렇게 좀 당기게. 먹고. 아이고!
간장님의 아름다운 미소가 여태껏 받은 생일 선물 중 가장 값진 선물인 것 같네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머나! 아이, 쪼꼼돌님.
축하해주세요.
생일이시구나. 자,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네. 아이고, 조금 생일 축하드려요. 자, 자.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쪼꼼돌 생일 축하합니다. 와, 근데 진짜 축하드려요. 설거지하면? 설거지 막 이제 안 모인다고. 이분들도 이제 다른 분께 또 가야 된다고요. <laughs> 새거. 자, 전투 준비 한번 할게요. 자, 음식 드시고 도핑해 주시고. 자, 집중 오케이. 자리 잡아주시고. 자, 갈게요. 네. 자, 잡고. 자, 방패 직원님이니까 밀리 빠지세요. 자, 쫄지 마요. 올방. 자, heal up 해주시고. 자, 코코로니. 자, 좌측. 네. 자, 외서빈이 얼방. 반박하면 무적.
어필. 근데 제가 4구역 담당이라서 4구역만 봐야 돼요. 4구역만. 자, 정예병 이제 나올 거예요. 나가. 자, 나가 나왔습니다. 힐커니 템 받으시고. 제발. 오염된 영역 몇 구역이죠? 자, 4구역. 포자손도 4구역. 자, 던졌어요. 공 나가 나옵니다. 나가템 준비해주시고. 바로 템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령 등장할 거니까 자기 구역 확인하고 바로 말씀해주세요. 자, 몇 구역이죠? 자, 4구역. 자, 포자손 1구역. 오케이. 자, 나가템 받으시고. 자, 오염된 또 나올 거예요. 체크하시고, 자기 구역. 자, 몇 구역이죠? 자, 몇 구역 확인. 자, 나가템 봐주시고. 2구역, 2구역.
자, 조금 나가 또 나와요. 자, 나가! 1구역. 아니, 4구역, 오케이. 포자손 나옵니다. 포자손 딜 좀. 오염된 등의 몇 구역이죠? 4구역. 자, 포자손 3구역에서 올라가요. 포자손 탱 이동. 외섭인이 전부 넣어주시고. 자, 잘 넣을게요. 외섭인이 전부 해주셔야 돼요, 지금. 자, 외섭인이 전부. 자, 생계용손님, 외섭인이 전부 좀 해주세요. 자, 해골 마무리하시고. 동현도 마지까지 봐주고. 전부 안 돼요. 저기 4구역에 전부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두루처매 언니 도발 좀 넣어주시고. 핑크파파니 1업. 자, 나가. 오케이. 바닥 미리 조심하시고. 저 정배 도발 한 번만 해주세요. 오케이, 환기 좋다. 나이스. 블러드 올릴게요. 블러드 올리세요. 저 도발 한 번만 해주시고. 오케이. 자, 저 또 걸렸어요. 저 도발 오히려 좋다.
넌 실패했다.
신망 넣을 수 있어요, 저한테?
자, 바닥 피하시고 바닥 미리 날라오는 거 보이니까. 두루처음에 빙구사제님 도발. 바닥 빼시고. 자, 신축 있는 거 있으면 보축이랑 지금 미리 쓰세요. 바닥 피하시고. 자, 생계홍소님. 생계홍소님, 오케이. 이거 정화 좀 잘 넣어주세요. 바닥 피하시고. 바닥 피하세요. 재생 계속 갚는다. 정화 계속 넣어주시고. 자, 전부 되면 아마 전부 좀 부탁드릴게요. 바닥 빼주시고. 간판니 전부. 안 되네. 자, 바닥 피하고. 전화 충전. 오케이, 월방. 자, 바닥. 오케이, 윤회, 나이스 윤회. 자, 도발 한번 될까요? 정배자. 바닥, 바닥. 전화 충전 응만님 빠지시고. 자, 바닥. 몇 프로지? 20%? 근데 여러분, 이 정도면 마공 진짜 잘하셨어요. 시간 다 됐네. 희망을 맛봤네요. 봤네요, 여러분 덕분에.
Let's get it. Black Mamba!